사우디로 간 선수는 끝이다. 이 말 이제 완전히 틀린 말이 될 수도 있습니다. 포르투갈이 낳은 역대급 중원 재능 후벵 네베스가 다시 유럽으로 돌아올 가능성이 급부상했고 그 목적지가 바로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적시장 최고 신뢰도를 자랑하는 파브리시오 로마노가 직접 맨유가 네베스의 에이전트와 접촉했다고 밝혔는데요. 후벵 네베스는 단순히 잘하는 미드필더가 아니라 경기 전체를 조율하는 선수입니다. 에프씨 포르투 유스 출신으로 십 대의 프로 무대를 밟았고 정확한 롱패스, 침착한 볼 백, 경기 흐름을 읽는 능력까지 모두 갖춘 전형적인 딥라잉 플레이메이커로 성장했는데요. 흔히 사비 알론소 닮은 꼴이라는 평가가 따라붙는 이유도 여기에 있습니다. 어린 나이에 주장 완장을 찼다는 사실 하나만 봐도 이 선수가 어떤 유형의 선수인지 충분히 설명이 되는데요. 그런데 이 천재가 선택한 다음 행선지는 모두를 놀라게 했습니다. 포르투갈 최고 유망주가 챔피언십 소속이던 울버햄튼 원더러스로 향하게 되었고 결과는 대성공이었습니다. 프리미어리그 승격을 이끌었고 이후 육 시즌 동안 팀의 상징이 됐는데요. 중거리 원더골로 수많은 하이라이트를 만들었고 리버풀과 바르셀로나 같은 빅클럽들의 관심도 끊이지 않았습니다. 울버햄튼 팬들에게 네베스는 단순한 선수 이상 하나의 시대였습니다. 그러다 이천이십삼 년 또 한 번의 충격적인 선택이 나오게 되었는데요. 사우디아라비아의 알힐랄 이적하게 되면서 돈을 선택했다. 유럽 무대에서 사라졌다는 말이 쏟아졌지만 네베스는 또다시 경기력으로 답했습니다. 무패 우승의 핵심 멤버, 중원의 중심, 사우디 리그에서도 클래스는 숨길 수 없다는 걸 증명해냈는데요. 사우디로 떠났던 포르투갈의 천재는 정말 올드 트래포드의 중원을 책임질 새로운 해답이 될 수 있을까요?